국민 여러분, 즐거운 추석, 넉넉한 한가위 되시기 바랍니다. 지난 설 명절은 내란 때문에 불안하고 우울한 명절을 보내셨을 텐데 올 추석은 내란을 극복하고 내란의 먹구름이 점점 걷히고 있습니다. 하늘도 맑고 국민들의 얼굴도 맑고 밝게 웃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종합주가지수도 높아지고 있고 대한민국 국격도 높아지고 있고 국정도 많이 안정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와 함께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 즐거운 추석 맞이하시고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랜만에 만난 가족들과 즐거운 정담 나누시고 좋은 일만 있으시기 바랍니다. 오고 가는 귀향길 안전 운행하시고 그리고 가족들이 모두 건강하고 편안한 한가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보내세요.
네, 고맙습니다. 기자 여러분들도 해피 추석. 네.